잘못된 습관은 어깨와 등이 굽어지고 골반이 틀어지면서 점점 중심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이 안쪽 근육, 내전 근육이 약해지면서 다리가 점점 휘어지고 O형 다리가 생기잖아요. 또 무릎 통증도 오고요. 신발 외측도 달고요. 발목도 잘 핍니다. 이런 부분을 한 번에 교정하는 자세로 찍고 하는 팔굽혀펴기 합니다. 굉장히 힘들죠? 중심이 바깥으로 나간 다리를 안으로 모아주면서 종아리 근육까지 안쪽 내전 근육이 강하게 힘들어오고 엉덩이 힙 강하게 들어온 상태에서 동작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. 그 대신에 몸 전신 근력 강화 운동돼서 한 번에 어깨 등이 굽어지고 휘어진 부분을 어깨를 내리고 가슴을 밀어주는 동작으로 가슴이 점점 이렇게 짧아지면서 등이 굽어지거든요. 날개뼈 쪽이 등 근육이 늘어지면서 어깨가 굽어져요. 굽어진 어깨를 내리고 가슴 밀어서 가슴 근육은 펴주고 날개뼈 근육은 최대한 잡아당겨서 어깨 등을 펴주는 동작으로 어깨 등이 펴지면서 목신경 눌린 게 편안해지면서 팔저린 거, 손가락 마디 감각이 점점 없어지는 거, 날개뼈 통증, 머리 아픈 것까지 한 번에 좋아집니다.